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최근 다양한 분야를 막론하고 제품을 만들어내는 방식 중 쓰리디 프린트 기술은 가장 혁신적이며 진보적이라고 봐도 반론의 여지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우리의 발의 차원을 뛰어넘는 놀라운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신발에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아디다스는 스포츠 브랜드 최초로 쓰리디 프린팅 midsole을 선보이며 업계 선두의 기술 전문지인 티쓰리 매거진에서 이천이십일 년 베스트 런닝화를 수상했습니다. 올해는 더욱 업그레이드된 두 번째 버전의 포디 포워드 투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오늘은 제품의 다양한 디테일을 살펴보고 스타일링과 장거리 러닝을 통해 느꼈던 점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본 영상은 아디다스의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디다스는 십팔 년 이상 축적된 실제 러너들의 데이터와 카본 쓰리디사의 디지털 광합성 기술을 결합시켜 정밀한 공정을 통해 완성된 쓰리디 프린팅 midsole을 생산해냈습니다. 이 특별한 격자 구조의 midsole은 빛과 산소를 이용하여 액체를 고체로 전환시키는 화학 공정을 통해 쓰리디 물체로 만들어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 기술로 만들어진 midsole은 bowtie 모양의 포디 격자형 구조를 가졌으며 이를 포디 포워드 모델에 적용시켰습니다. 우리는 러닝 시 발이 땅에 닿을 때마다 수직적으로 가해지는 진행 동작을 통해 정지와 출발의 움직임을 빠른 시간 반복적으로 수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제동력을 앞으로 밀어주는 추진력으로 전환하여 러너의 실력과는 관계없이 발생하는 자연적인 한계를 포디 포워드 투는 가장 효율적이고 부드럽게 달릴 수 있게 해줍니다. 포디 포워드 개발에 참여한 엠아이티에서 오백만 개의 옵션을 시뮬레이션한 뒤 bowtie 모양이 가장 효과적으로 제동력을 추진력으로 전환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bowtie 모양의 격자 구조 midsole은 일반적인 공정으로 대량 생산에 어려움이 있어 쓰리디 프린팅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운동화의 박스는 친환경을 강조한 심플한 로고와 라이트 그레이 컬러 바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품 라벨에는 포디 포워드 투 M Carbon Zero Metallic Cloud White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운동화의 실루엣은 러닝에 적합한 형태의 날렵함이 느껴지는 구조와 포디 포워드의 기본적 형태를 계승하고 있습니다. 기존 모델의 갑피 구조는 니트 형태 위주로 만들어졌었지만 포디 포워드 투는 프라임 니트 플러스와 메쉬 소재를 적절히 결합시켜 부드러운 착화감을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서포트를 통해 전작 대비 더욱 안정적인 핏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재활용 소재가 포함되어 친환경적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뒤꿈치 올라온 형태 힐 보강 부분은 확실히 소재나 높이에서 보다 안정적인 착화를 위한 구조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한 구멍으로 된 형태의 아일렛과 마지막에 플라스틱 소재로 된 마감은 러닝 시 발이 안에서 놀지 않게 신발끈을 꽉 채워줘서 좋았습니다. 안감은 발에 걸리는 것 없는 부드러운 합성 소재를 사용했으며 안창은 분리형으로 별도의 세탁이 용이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아마 이전 모델과 비교하여 포디 포워드 투의 업그레이드 포인트가 무엇일까가 아닐까 합니다. 공식적으로 이전 모델에 비해 이십삼 퍼센트 향상된 cushioning과 세 배 이상의 움직임을 생성해 이를 추진력으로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midsole의 양을 늘린 것이 아닌 기존과 동일한 두께를 유지하면서 midsole을 구성하는 소재의 발전을 통해 혁신을 만들어냈습니다. 역시 여기에도 사십 퍼센트 정도의 식물성 재료를 통해 지속 가능한 소재를 구현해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우리의 몸에서 바로 알아차릴 수 없을 수도 있지만 지속적인 러닝을 통해 한 단계씩 미세한 차이를 경험해 나갈 수 있습니다. 격자 구조 안으로 이물질이 들어와 지저분해지는 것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작고 좁고 촘촘한 구조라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습니다. 밑창의 경우 이전 모델의 다이아몬드 패턴 고무 밑창에서 모든 날씨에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컨티넨탈을 사용하여 향상된 모습의 접지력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백칠십 사이즈를 기준으로 삼백육십 그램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이전 버전 이백팔십을 기준으로 삼백사십칠 그램과 비교하여 midsole을 제외하고 갑피 메쉬 소재와 밑창 컨티넨탈 고무로 인해 늘어난 차이로 보여집니다. 이백칠십오 정 사이즈를 기준으로 살짝 남는 여유 있는 느낌이며 러닝 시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타이트한 핏을 원하신다면 이백칠십 사이즈로 반다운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정도의 착화감을 원하느냐에 따라 선택하면 좋습니다. 이전 모델과 비교하여 갑피 소재 차이로 약간 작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십팔 킬로미터 장거리 레이스를 통해 포디 포워드 투의 기술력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아디다스를 대표하는 cushioning 폼은 크게 부스트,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 그리고 포디로 나눌 수 있습니다. 플레이트가 사용된 에너지 로드 계열의 런닝화 cushioning 느낌과는 다르지만 대표적인 cushioning 폼 중 가장 반발력으로 치고 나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육안을 통해서나 만져봤을 때의 느낌처럼 부스트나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는 부드러운 폼 계열에 가깝다면 bowtie 스타일의 격자 구조로 된 포디 포워드 투는 탄성이 느껴지는 스프링 구조에 가까워 땅에 닿는 충격 이후 단단한 물성이 그대로 유지되어 앞으로 나가는 균형감을 잃지 않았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를 달릴 경우 cushioning 폼의 영향으로 인해 발바닥이 뜨거워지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포디 포워드 투는 거리가 늘어날수록 폼이 내려앉는 느낌을 받지 못했으며 장거리에서 충분히 달릴 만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컨티넨탈 고무 밑창도 장거리 러닝 시 안정적으로 발을 안착시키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반면 기존의 cushioning 폼과는 완전히 다른 형태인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들어진 포디 포워드 투의 midsole이라 처음 접하는 러너에게는 다소 이질감이 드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격자의 간격이 느껴지거나 뚫린 듯한 느낌은 아니니 금세 적응이 가능해서 자유로운 러닝을 할 수 있습니다.
라이프 스타일로도 크게 무리가 없는 쉐입의 실루엣과 컬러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는 많이 익숙해진 쓰리디 프린팅 포디 포워드 투의 중창은 화이트 컬러로 깔끔함이 느껴지며 블랙과 화이트의 투톤 구조의 갑피는 특별하면서 심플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발목이 약간 올라오는 블랙 삭스와 매치하거나 팬츠와 신발 사이로 발목이 그대로 드러날 경우는 아무 컬러나 매치해도 좋을 듯합니다. 데님이나 일반 면 팬츠보다는 슬랙스나 벌룬 팬츠를 일단 추천드리며 블랙 계열의 어떤 스타일 팬츠와도 무난히 잘 어울립니다. 신발끈을 비롯하여 오렌지 컬러의 디테일이 전체적인 룩에 포인트를 주기 좋습니다. 당연히 애슬레저 룩이나 트레이닝 룩과 매치하는 것도 퍼포먼스 런닝화로서의 패션과 목적성을 잘 보여줄 듯합니다. 이백이십에서 이백오십오 사이즈까지 여성용, 이백오십에서 삼백 사이즈까지 남성용으로 구분되어 출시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기술력의 midsole을 아직까지 느껴보지 못한 사람은 정말 다수일 듯합니다. 러닝을 사랑하는 러너라면 꼭 한 번쯤 새롭고 특별한 러닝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